십육, 이십 파이톤을
파이톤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질주 동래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질주 동래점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알톤 자전거의 파이톤 시리즈 십육, 이십을 들고 와봤는데요.
알톤 파이톤 요즘 핫한 거 아시죠? 그래서 저희가 제품 설명을 기가 막히게 하나하나 준비해왔거든요.
네, 알톤 파이톤 십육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보러
가시죠!
네, 제가 파이톤 십육을 들고 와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쁘게 로고가, 파이톤 십육 로고가 박혀 있고요. 프레임을 잠깐 볼까요? 프레임이 보통의 자토바이들과는 조금 다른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좀 독특해. 보면 프레임이 일로이 재질로 되어 있어요. 일로이 재질은 합금인데 일본, 일반 스틸 재질에 비해서 내구성이 좋고 더 가벼워요. 네, 그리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된 프레임이고, 이 프레임은 고속 주행에 되게 적합해요. 조향 능력이 되게 안정적이거든요. 네, 그런 여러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프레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제 보시면 색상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매트 그레이 요 색상 하나, 그리고 matte black, matte black 요 색상 하나, 그리고 matte blue gray, 이렇게 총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기체의 높이가 되게 낮아요. 이거는 기체의 크기도 되게 작고, 왜냐면 길이가 백육십 센티미터, 높이가 백 센티미터, 그리고 폭이 칠십이 센티미터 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들한테 되게 적합하다, 타기 적합하다. 잠시 편집자님로 나와주시겠어요? 네, 저희 편집자님이 키가 어떻게 되시죠?
백육십이입니다.
백육십이 센티미터이시거든요. 한번 타보시겠어요?
딱 맞아요.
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발이 너무 들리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붙어있지도 않은 이, 이 자세가 되게 적정 자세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네, 특히 이게 적정 신장이 알톤 자전거 공식 사이트에 보면은 백오십오 센티미터에서 백육십오 센티미터로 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딱 편집자님 같은 여성분들이 타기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디스플레이를 한번 보실까요? 자, 디스플레이를 켜시기 전에 배터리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제 여기 전원 버튼을 누르면 디스플레이가 켜집니다. 배터리 잔량, 시속, 주행거리 등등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파스 단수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워킹 모드가 작동을 하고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 이쁜 라이트가 켜집니다. 네, 스로틀, 엄지그립 스로틀을 사용하고 있어요. 엄지그립, 엄지그립 스로틀을 누르면 이렇게 스로틀이 작동되고, 여기 전조등, 클락션 등 이렇게 기능이 있습니다. 이 친구는 스로틀, 파스 스로틀 복합 제품이거든요. 근데 파스 전용으로도 기체가 생산이 됩니다. 그래서 주문을 파스 전용으로 하시면 면허가 없어도 이 파이톤 십육을 타실 수가 있습니다. 또 싱글 기어를 사용하고 있어서 보시기, 보시는 것처럼 되게 심플하게 단일 기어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자, 브레이크. 시마노 유압 브레이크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마노가 좋죠. 제동력이 되게 좋아요. 단가가 높아서 시마노 브레이크 아주 제동력이 좋은 친구입니다. 네, 또 보시게 되면 여기 더블 크라운 서스펜션 포크, 전방 서스펜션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서스펜션도 앞에 달려 있고, 타이어는 십육 인치에 사 점 영 폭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타이어 폭도 크고 타이어가 크긴 큰 폐타이어이기 때문에 접지력이 좋아서 주행감에 영향을, 좋은 영향을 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모터를 한번 보실까요? 이 뒤에 달려있는 리어 허브 모터 사십팔 볼트에 오백 와트입니다. 출력이 아주 빵빵하게 나오는 친구고, 또 비엘디씨 모터이기 때문에 효율이 좋습니다. 배터리를 보시게 되면 친구는 삼성셀, 삼성셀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다가 알톤 자전거만의 특별한 기술력을 더했습니다. 지금 이 배터리는 십오 암페어 배터리고요. 십오 암페어 배터리 기준으로 주행거리는 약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가거든요. 그래서 파스 일 단 기준이기 때문에 실주행거리는 한 팔십에서 구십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파이톤 십육은 생활방수 등급이 아이피엑스 사 등급입니다. 우천시에 주행하는 건 당연히 안 되겠죠. 네, 그리고 보시면 케이블이 internal cable frame으로서 케이블 안에 배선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수, 생활방수 등급, 생활방수 측면에서 좀 괜찮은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 배선 마감이, 방수 마감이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방수 등급은 아이피엑스 사지만 보통의 자토바이들보다 오히려 저는 훨씬 좋은 방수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rear rack. 작은 기체에 비해 rear rack이 되게 저는 크고 탄탄하다고 느끼거든요. 배, 부, 부업으로 배달을 하시고 싶은 여성분들에게 저는 강력 추천을 드리고요. 그럼 이 기체 파이톤 십육의 가격은 얼마냐? 파이톤 십육은 십오 암페어 배터리 기준으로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백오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을 플러스 하시게 되면 백육십삼만 원으로 배터리가 이십 암페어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저는 파이톤 십육 오늘 설명드렸고요. 이제 파이톤 이십 보러 가시죠!